안녕하세요, 삼도원입니다. 오늘은 스탠드 얼론 게임으로 실행하였을 때 전체 화면이 되는 튜토리얼을 찍어 볼 예정입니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설명편을 참고해 주세요. 먼저, 카메라 액터의 경우, 여기서 플레이 0으로 지정을 해준 후에, 오픈 레벨 블루프린트, 그리고, 익스큐트, 콘솔 커맨드. 여기서 풀스크린을 해줍니다. 소문자로 풀스크린 적어주고 그리고 60큐트 콘슬 커맨드 TMax FPS 티고60 프레임을 60으로 고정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개플레이어 컨트롤러 샘 마우스 커서 ratio mouse c 를 f a l s 로 해주고, 이 상태에서 esc를 눌렀을 때, 게임이 종료되기 위해, q 게임 컴파일 m 아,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o 플레이어 컨트롤러를 했을 때이 게임 모드에 있는 o 플레이어 컨트롤러를 가져와 줘야 됩니다. 그리고 컴파일 세이브, 그러면 재생하면. 카메라 액터가 보여주고 있는 화면으로 전체 화면이 됩니다. ESC. 그리고 이번엔 이 시넥 카메라 액터가 보고 있는 뷰로 전체 화면이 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레벨 블루프린트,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시넥 카메라 액터를 선택해준 상태에서 레벨 블루프린트로 들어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여기 Creator Reference 2 시네 카메라 액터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고 여기서 Set Blend Target Set View Target With Blend 여기 Context s e n s i t i v e 를 삭제해줘야 이게 뜨더라고요. 눌러주고 아까 만들어준 Get Player Controller를 복사해주고 이렇게 타겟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연결해주고 Compile Save. 그리고, 스탠드 얼론 게임으로 재생해 줍니다. 그러면 아까 시네카메라 액터가 보고 있는 화면으로 전체 화면이 되는 걸볼수 있습니다. ESC. 감사합니다.